서울 상암동에 위치한 디지털미디어시티는 방송과 아이티 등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이 입주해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디지털미디어시티를 알리고 발전시키기 위한 DMC 컬처 오픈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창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상암동에 위치한 디지털미디어시티. 서울시가 이천십오 년 완공을 목표로 조성하고 있는 첨단 디지털 미디어와 아이티, 엔터테인먼트가 집적화된 곳입니다. 지난 시월 삼십일일 서울시와 서울산업통상진흥원은 디지털 미디어시티를 알리기 위한 DMC 컬처 오픈 행사를 열었습니다.
어, 뽑고 싶은 인력들을 뽑는다든지, 또 홍보하고 싶은 제품들을 가지고 나와서 홍보한다든지, 어, 또 여러 가지 컨퍼런스를 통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는다든지, 그래서 우리 입주기업들이 같이 하는 하나의 공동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날 미디어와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창조적 콘텐츠 개발을 선도하기 위한 전문가들의 강연이 펼쳐졌습니다. 입주 기업들은 저마다 독창적인 아이디어로 개발한 상품들을 선보였습니다. 기업의 우수성을 보여줌으로써 디지털 미디어시티의 가치를 높인다는 목적에서입니다. 취업 박람회에는 디지털 미디어시티 입주기업 서른 개사가 참가해 전문 인력 채용에 나섰습니다. 학생, 일반인 할 것 없이 많은 구직자들이 몰려 성황을 이뤘습니다.
취업 선생님에 의해서 친구들과 함께 오게 되었는데 제가 원하던 회계 분야에 맞는 회사에 면접 보게 되었고, 그런 면접을 보고 난 후에 제가 많이 떨리는 점을, 긴장하는 점을 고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최근 디지털 미디어시티는 더 많은 기업들이 유입되면서 전체적인 모습을 갖춰져 가는 상황. 이에 따라 앞으로 우리나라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중심지로서의 역할을 해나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